내 에코백이랑 옷 팔아서 다 갚는다고. 안녕하십니까, 건프라 연구소의 건담박사 이박사입니다. 뿅! 여보 이거 산거 아냐 발매 기념 굿즈를 출시했습니다. 그것도 유튜브 스토어를 통해서 말이죠. 첫 번째로 발매된 굿즈는 에코백입니다. <laughs> 여보 이거 산 거 아냐라고 크게 적혀있죠. 굉장히 큰 크기로 일부러 만들었어요. 저희는 일 엠지가 들어갔냐 아니냐 그런 게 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엠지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한정판이죠. <laughs> 아, 그죠. 산 거 아니죠? 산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산 거 아니에요, 이거는. 아, 일 엠지가 쏙 들어가는 사이즈. 여보 이거 산 거 아냐 에코백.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봐준다 그러잖아요. 절대 안 봐주니까 솔직히 절대 얘기 안 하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와이프분들도 사실 쓸 수 있는 게 이 안에 명품 백이 들어있으면 딱 좋거든요. 여기 쏙 꺼내니까 샤땡 명품 백이 나온다던가 아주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약간 이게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뒤로 돌려 쓰시면 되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에코백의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많이 좀 사주세요. 뮤직비디오 찍고 돈을 너무 많이 썼어요. <laughs> 아, 자, 다음 상품은 바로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닌 조립 전용 티셔츠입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assemble 티셔츠죠. 아주 작게 gunpla lab 로고도 들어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숨덕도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죠. 이거 그냥 밖에 딱 입고 나갔을 때 어, 너 씨 건담 조립하냐? 아, 오타쿠! 할 일이 없다는 거죠. 숨덕분들을 위한 디자인을 뽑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덕후분들이 봤을 때는 어? 저 빨간색은 세 배 빠르게 조립할 것 같은 색깔, 그리고 마치 샤아를 연상시키는 요 데칼 같은 요 라인, 요런 거 좀 의도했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가격은 이만 팔천 원. 사이즈도 굉장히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으니까 상품 상세 설명 페이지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뮤직비디오 찍느라 돈을 너무 많이 썼습니다. 오랜만에 가수한다고 깝죽대면서 돈을 펑펑 썼더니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본 상품은 머치머치를 통해서 유튜브 스토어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바로 직접 구매하실 분들은 안에 상세 설명 페이지 혹은 댓글 링크 참고해 주시고요. 유튜브 스토어에도 바로 뜰 거예요. 바로 구매해 주셔도 무방합니다. 오랜만에 굿즈를 냈어요. 날이면 날마다 돌아오는 굿즈가 아닙니다. 한정판이에요. 다들 하나씩 구매해 주시고 그 뮤직비디오 찍은 돈 좀 메꾸고 더 좋은 콘텐츠를 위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언제 본담? 어, 김피디. 아, 옷 팔아서 갚는다니까. 좀만 기다려. 얘는 왜 이렇게 참을성이 없어? 내 에코백이랑 옷 팔아서 다 갚는다고.